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하루를 시작합니다. 슬기로운 아침 시간 이사야 일 장 말씀입니다. 기독교와 타 종교의 가장 큰 차이점이 뭐냐고 물어보신다면 방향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방향이요. 타 종교는 아래에서부터 위를 향합니다. 다시 말해서 인간이 신을 찾죠. 하지만 기독교는 반대로 위에서부터 아래로 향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인간을 향한 계시의 종교가 기독교인 것이죠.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보면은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시작된 첫 번째 구절의 주어가 하나님이신 것이고, 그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셔서 이 땅이 시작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뿐인가요? 아닙니다. 세상이 악으로 가득 차고 인간이 죄 가운데 방황할 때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잘 보시면 여러분, 인간이 세상을 창조해달라고 말한 것도 아닙니다. 인간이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달라고 말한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세상을 시작하신 것이고 하나님의 주권으로 독생자를 보내주셨던 것입니다. 성령을 보내주신 것도 또한 교회를 세우신 것도 그 모든 역사가 다 하나님의 주권이었습니다. 역사의 종말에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 시기도 하나님의 주권적으로 결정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독교의 출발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었고 지금도 하나님이 다스리고 계심을 말하며 앞으로도 통치하실 것을 믿고 있습니다. 모든 것에 시작되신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이심에 감사할 수 있는 것이고 감사해야 하는 것이 신앙인의 자세인 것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게 하심을 기뻐하며 감사할 수 있는 영혼들을 소망합니다. 아멘. 오늘부터 이사야의 말씀을 시작하는데 이사야도 시작부터 분명하게 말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계시의 말씀이 기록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일 절 말씀이에요. 유다왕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의 아모스 아들 이사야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하여 본 계시라. 아멘. 일 절 말씀을 보면은요, 계시라고 기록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러분, 계시가 뭔지 아시죠? 계시는요, 하나님이 인간에게 자신을 드러내는 방식을 말하는 것인데 하나님은 주로 말씀을 통하여서 자신을 드러내십니다. 본문의 이사야에게도 하나님은 말씀하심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선포하고 계십니다. 이 절 말씀이에요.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자식을 양육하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하셨도다. 아멘.
이사야가 예언했던 시절은 기원전 칠백사십 년부터 육백팔십일 년까지 육십여 년 정도 예언자로 사역했습니다. 그 시기에 외적으로나 내적으로 상당히 어려웠던 시기인데요. 당시에는 앗수르란 나라 때문에 남유다나 북이스라엘 모두가 다 굉장히 어려웠던 시기였어요. 왜 앗수르가 남유다나 북이스라엘 모두에게 위협이었을까요? 앗수르의 정복 욕심 때문입니다. 당시 앗수르는 큰 제국을 건설했지만 만족하지 않고 애굽, 즉 이집트를 정복하기 위해서 기회를 엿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앗수르가 애굽, 즉 이집트를 정복하기 위해서 길을 가기 위해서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거쳐가야 했기에 앗수르의 입장에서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걸리적거린 존재였어요. 반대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입장에서는 앗수르는 자신들의 나라를 짓밟을 수 있는 아주 강한 상대였죠. 그래서 항상 두려웠고 위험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우려와 걱정이 사실화되었습니다. 이사야가 남유다에서 활동했던 기원전 칠백이십일 년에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게 짓밟히는 것을 직접 보았어요. 우려가 현실이 되다 보니 남유다는 앗수르 때문에 한시도 마음이 편할 때가 없었습니다. 그럼 나라가 내적으로는 건강했을까요? 그것도 아니에요. 남유다는 다윗왕 시대를 지나고 나서 모든 예배가 형식적으로만 남아 있었고 신앙적으로도 메말라 있던 시대였습니다. 이렇게 내적으로나 외적으로 어려운 시대에 하나님은 이사야를 통하여서 선포하신 첫 번째 말씀이 바로 삼 절 말씀입니다. 삼 절에 무슨 내용이에요? 짐승도 자기 주인을 알아보는데 어떻게 너희는 너희의 창조주를 기억하지 못하느냐? 어떻게 너희는 짐승보다 못한 존재가 되어가고 있느냐라고 꾸짖고 있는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유 없이 괜히 남유다 사람들을 짐승만도 못하다라고 꾸짖으셨을까요? 아닙니다. 이유가 있어요. 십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이 배불렀고 나는 숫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내 앞에 보이려 오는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아멘. 당시 남유다 백성들이나 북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시급한 문제는 바로 앗수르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 앞에 나올 때마다 많은 제물을 드리면서 예배를 드렸죠. 하지만 하나님은 그 앗수르가 문제가 아니었다는 것이에요. 더 큰 문제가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어떤 문제요? 하나님 보실 때 더 큰 문제는 바로 그들의 내적인 부분, 신앙이, 믿음이 문제라고 꼬집고 계셨던 것입니다.
십 절 말씀입니다. 내 마음이 너희의 월삭과 정한 절기를 싫어하나니 그것이 내게 무거운 짐이라. 내가 지기에 곤비하였느니라. 아멘. 앗수르를 물리쳐주기 바라는 마음으로 그들은 제물을 갖고 나왔지만 하나님은 진정성 없는 큰 제물이 짐이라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너희의 그 형식적 예배를 견딜 수 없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잘 보시면 하나님은 남유다가 두려워하는 그 앗수르를 물리치기 위하여서 작전명을 내리신 적이 없으세요. 하나님이 요구하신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십팔 절이요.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아멘. 십팔 절에서 서로 변론하자고 말씀하십니다. 변론이요. 하나님의 요구는 다른 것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함께 변론하자. 십팔 절에서 언급하고 있는 이 변론하다라는 말은 히브리어 야카흐인데요. 이 야카흐의 뜻은 앞에 나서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남유다에게 지적하는 것은 지금 너희가 제물 뒤에 숨어 있다라는 것이에요. 많은 제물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지만 정작 자신은 하나님 앞에 나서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제물 뒤에서 그들은 온전하게 믿음 생활을 하고 있었을까요? 아니에요. 여전히 악한 행위를 멈추지 않고 있던 것이죠. 제물만 툭 던져놓고 정작 그들은 탄식하는 마음 없이 하나님 앞에 나오지 않고 기도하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내리신 처방이 뭐예요? 약하의요. 즉 나오라. 하나님 앞으로 나오라는 것입니다. 제물 뒤에 숨지 말고 형식적인 예배 뒤에 숨지 말고 하나님 앞에 나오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어떤 생각 갖고 있는지, 무엇 때문에 고통받고 있는지 모두 나에게 말하라고 하나님은 이사야를 통하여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뭔지 아세요? 변론하되 서로 하자는 겁니다. 서로. 나도 너희 앞에 설 것이니 너희도 내 앞에 나오라. 너희만 나와서 너희의 마음을 풀어놓고 하라는 것이 아니라 나 또한 너희의 말을 듣고 응답할 테니 나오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모습을 갖고 있죠? 인생의 당면한 위기와 여러 어려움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고 있습니까? 물질과 형식적 예배 뒤에 숨어서 하나님이 내 뜻대로 움직여 주시기를 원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보기에는 음, 지금 삶에서 경험되고 있는 그런 위기와 문제가 걱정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보실 때는 우리가 갖고 있는 인생의 문제는 걱정이 아닌 것이에요. 오히려 하나님 앞에 나오지 않고 있는 성도의 모습이 더 걱정거리인 것이고 더 큰 문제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앞에 나오지 않고 숨어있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세요. 부디 오늘 있는 모습 그대로 주 앞에 나오길 소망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의 당면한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구속의 은혜까지 허락하신대요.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에게 야카흐, 변론하자고 말씀하시면서 구원하시겠다 약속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시온은 정의로 구속함을 받고 그 돌아온 자들은 공의로 구속함을 받으리라. 아멘. 하나님은 야카흐, 즉 앞에 나와서 아버지 앞에 말할 때 구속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몇 번이나요? 두 번이나 거듭하면서 문제 뒤에 숨지 않고 죄물 뒤에 숨지 않고 나오면 내가 하나님이 너희를 구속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이 이사야 전체에 흐르는 주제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직한 모습으로 자신을 드러낼 수 있게 소망합니다. 주 앞에 나오는 순간, 정직히 내 모든 것을 주 앞에 드리는 순간, 하나님을 나의 임금과 왕과 구원자로 고백하는 순간 하나님의 구속과 위로를 덧입혀 주신다 약속하고 계신 것이에요. 여러분, 오늘 하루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께 내 모든 것을 드러낼 수 있는 여러분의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변론하길 원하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연약한 당신의 백성을 위로하시고 권능의 손으로 우리의 삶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겐 답이 없습니다. 그래서 주 앞에 나와서 고백할 터이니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가장 좋은 때 가장 알맞은 모습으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걸 맡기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